안녕하세요. 대박천국 프리미엄 황서연입니다. 오늘도 샤프슈터 박문환 파트너와 함께하는데요. 금리는 원천적 위험이 아니다라는 주제로 오늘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난주 파월의 발언 이후 긴축 부담이 작용해서 주가는 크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 부분에 여러분도 불안함 느끼셨을 텐데요. 물가까지 길을 잃은 지금 현 상황에 대한 전망과 분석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 자세한 내용 스페셜 리포트에서 지금 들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요즘 가장 많이 듣는 단어는 단연코 물가입니다. 지금은 블랙아웃 기간이지만 물가를 통제하기 위해서 연준 의원들의 잔뜩 거칠어진 발언들과 함께 언제나 탑라인을 장식해왔죠. 하지만 그럼에도 기대 물가가 요 꼼짝도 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아, 그 때문에 현재 연준을 구성하고 있는 의원들이 기록적으로 무능하다라는 평가가 참 많아요. 연준의 거친 발언이 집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대 물가의 안정이라는 이 본연의 임무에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십 년물 금리만 높이는 바람에 미국의 실질 금리가 플러스로 전환이 되었다는 것이죠. 왜 연준이 이렇게 역대급으로 멍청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지, 또 실질 금리의 플러스 전환이 과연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오늘 제가 다루게 될 주제입니다. 지난 주말 파월은 블랙아웃을 며칠 앞둔 시기에 정말 엄청나게 강력한 발언을 했습니다. 아이엠에프 총회였죠. 어, 이때 오십 베이스 포인트 금리 인상을 아예 못 박아서 전망했는데요. 물론 오십 베이스 포인트 인상이 시장의 새로운 악재는 아니었습니다. 이미 여러 의원들에 의해서 충분히 거론되었었고, 또 지난 삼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서도 오십 베이스 포인트 인상은 거의 기정사실로 인정되었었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공포스러웠던 것은 연준의 역사상 그 어느 누구도 특정한 시기에 금리 인상폭을 딱 지정했던 예가 지금까지 단 한 차례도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전무후무한 일이 벌어진 거죠. 이 파월의 작심 발언 이후 시장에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강력한 긴축이 필요하구나 라는 것이 새롭게 인식되게 되었고, 주가는 제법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장에서 기대했던 것은 오월과 유월에 대략 뭐 한 오십 베이스 포인트 수준의 금리 인상이 있을 것이다, 이 정도가 고작이었지 않습니까? 저 역시 그 정도를 예상한다라는 말씀을 지난 삼월 이십사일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렸고요. 이 칠십오 베이스 포인트 이상의 자이언트 스텝은 연준에서도 오로지 불라드 총재만 주장해 왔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거의 관심권 밖에 있었어요. 하지만 이 파랗게 질린 듯이 말하는 파월의 파격에 금리 수준에 대한 시장의 생각은 이때부터 돌변합니다.
그의 작심 발언 이후 오월 오십 베이스 포인트 이상 금리 인상 확률은 무려 구십구 점 육 퍼센트까지 치솟았어요. 이제 오월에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베이스 포인트 정도의 금리 인상 가능성 아예 거들떠보지도 않을 정도가 되어버렸습니다. 유월에 대한 전망치도 크게 변화했는데요. 그의 발언 이전에는 오십 베이스 포인트 정도 인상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대세였어요. 확률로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였고 칠십오 베이스 포인트 인상 가능성 고작 이십 퍼센트에 불과했었거든요. 하지만 그의 발언 직후에는 칠십오 베이스 포인트 인상 가능성이 무려 구십일 퍼센트까지 속등합니다. 뭐 물론 그 이후로 좀 하락하긴 했습니다만, 그리고 오십 베이스 포인트 금리 인상 가능성이 오히려 팔 점 오 퍼센트까지 쪼그라들면서 구월에는 이제 유월에, 유월에 금리 인상 폭은 칠십오 퍼, 칠십오 베이스 포인트가 대세가 되어버린 겁니다. 자, 문제는 또 칠월까지 갑니다. 만약에 유월에 오십 베이스 포인트 금리 인상이 이루어진다면 어, 칠월에는 어쨌든 칠십오 베이스 포인트까지 인상될 것이다. 이 가능성도 무려 팔십오 퍼센트까지 치솟아 오릅니다. 이 말은 결국 유월이 되든 칠월이 되든 자이언트 스텝을 한 차례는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죠. 금리 선물에 반영된 올 십이월까지 연준의 최대 보폭도 일제히 상향 조정됐는데요. 기준금리를 삼 퍼센트에서 삼 점 이오 퍼센트까지 인상하게 될 것이다 라는 확률은 사십육 퍼센트를 넘어서게 되죠. 아, 뭐 좋습니다. 금리 몇 푼 뭐 더 얹어준다고 해서 세상이 끝나는 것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굳이 금리가 높아졌다면 그와 상응한 수준으로 기대물가 역시 어느 정도는 잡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뭐 그랬다면 파월이 욕을 먹지는 않았을 거예요. 비아이에서 관찰되는 이 십 년물 기대 인플레이션은 지난 삼월 이십오일 기준으로 이 점 구팔 퍼센트였거든요. 근데 이번 주 초 기준으로 이 점 구사 퍼센트, 뭐 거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뭔가 크게 잘못되었다는 것이 지금 느껴지시죠? 연준의 거의 모든 의원들이 발악적으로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대 인플레는요, 한 달 전에 비해서 거의 요지부동 변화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린 여기에서 두 가지가 궁금합니다. 당장. 첫째, 왜 연준의 노력이 아무런 효과가 없을까? 둘째, 연준은 그들의 강한 행동이 아무런 효과가 없고 오히려 금리만 지금 올리고 있다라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는 걸까? 라는 거죠. 자, 지금부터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물가가 오르는 이유가 뭐 때문입니까? 어떤 것 때문에 오르고 있어요? 가장 잘 알려진 물가 상승의 원인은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중국의 락다운으로 인한 공급망 충격에 대한 우려 때문이다라는 데 의심의 여지는 없습니다. 어, 저도 그거 인정해요. 지금도 유가는 백 달러 전후를 오가고 있습니다. 국제 곡물 가격도 서서히 상승에 시동을 걸기 시작했죠. 아, 특히 곡물은요, 다른 물가 상승과는 차원이 다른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휴대폰이나 자동차 비싸지면 하나 안 사? 그러면 그만이에요. 하지만 곡물은 생명 유지를 위해서는 반드시 먹어야만 되거든요. 우크라이나 전쟁발 국제 곡물가의 상승은 지니계수가 높은 프론티어 마켓에 치명적인 타격을 앞으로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중국의 락다운도 계속 걱정을 만들고 있죠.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 삼 주 동안 연속으로 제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가 물가 상승의 전부를 설명해 주지는 못합니다. 그 외에도 시장에 잘 알려지지 않는 이유가 있죠. 저는 늘 과잉 유동성 부분을 꼽고 있었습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연준의 태도가 언제부터 돌변했는지 말이죠. 작년 십일월 이전까지의 연준은 언제나 이렇게 말을 했었습니다. 아, 지금 물가가 좀 오르긴 하네요. 하지만 이건 일시적 요인에 의한 상승입니다. 또한 공급망 충격과 관련된 물가 상승에 대해서 연준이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라고 말이죠. 하지만 딱 작년 십일월을 기준으로 연준은 금리 인상을 다급하게 서두르기 시작했고 이 말투도 굉장히 싸나워졌어요. 무조건 통과될 것이다라고 믿고 돈을 미리 풀어놨는데 이 조맨친 의원에 의해서 인프라 법안이 하루아침에 좌절되면서 어, 할 일이 지정되었지만 할 일이 없어진 돈들이 과잉 유동성화 되어버린 겁니다. 돈들이 경제 규모마다 규모보다 더 많이 들어간 거예요. 이를 서둘러 흡출시키기 위해서 연준이 갑자기 긴축을 서두르게 됐던 겁니다. 십일월부터요. 두 가지 결정적 증거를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미국 재무부에서 여전히 무려 오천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재무부는요, 늘 돈이 부족한 곳이에요. 그래서 채권을 발행하지 않습니까? 쓸 돈도 많고요. 그런데 미국 역사상 미국 재무부가 이렇게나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나 많은 돈을 쓰지 않고 가지고만 있었던 적이 제 기업에 한 차례도 없습니다. 단 한 차례도 없어요. 그러면 재무부가 그 돈이 어디서 났을까요? 어, 그것보다도 중요한 게 어떤 용도로 마련해둔 돈이었겠습니까? 어, 분명 장식용은 아니었을 것 같고 처음부터 인프라 투자 법안이 통과될 것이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쟁여둔 돈이었잖아요. 인프라 투자 법안이 좌절되면서 경제 규모보다도 훨씬 더 과도한 유동성이 풀리게 된 것이고 그 때문에 물가가 오르고 있으니까 더는 돈을 쓰지 못하고 지금 오천억 달러나 쟁여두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증거입니다. 미국과 유럽의 물가 차이를 보면 과잉 유동성의 그 크기가 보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나 국제 공급망 충격이 물가를 올린 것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유로존도 칠 점 오 퍼센트나 헤드라인 물가가 상승하고 있었죠. 하지만 말입니다. 유로존 국가들은 치솟은 물가의 거의 사분의 삼이 에너지, 식료품 값의 급등 때문이었어요. 이게 정상적이죠. 하지만 미국은요, 에너지 강국입니다. 식량 수출국이에요. 실제로 미국 농무부의 그 월간 세계 농산물 수급 전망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곡물 재고는 연간 총 공급량의 이십이 퍼센트나 추가로 확보하고 있어요. 부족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미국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에너지 상승이나 특히 곡물가 상승에 대해서는 타격이 거의 없어요. 실제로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료품을 뺀 것을 우린 따로 떼서 핵심 물가, 코어 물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요것만 감안한다면 유로존의 인플레이션은 삼 퍼센트대까지 뚝 떨어집니다. 하지만요, 미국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 점 오 퍼센트나 됩니다. 그러니까 유럽과 미국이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가 차이가 나는데요. 대략 이만큼이 유동성 효과로 인한 물가 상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물가 상승의 요인의 절반 이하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국발 공급망 충격으로 인한 물가 상승이었고요. 나머지 절반 이상은 과잉 유동성 문제 때문이라고 저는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연준이 할 수 있는 일은 과잉 유동성에 대한 통제뿐이죠. 자, 우크라이나발 물가 상승을 우리는 푸틴플레이션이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제롬 파월이 금리를 올린다고 푸틴이 전쟁을 멈추지 않아요. 물론 중국의 바이러스도 스스로 사멸되지 않습니다. 이제 좀 윤곽이 좀 잡히시죠? 그렇게나 강하게 매파적 발언을 퍼부어도 더 이상의 기대 인플레가 떨어지지 않았던 이유 말입니다. 전쟁이나 중국의 락다운 문제로 인해 야기된 기대물가 상승분은 약 삼 퍼센트 정도인데요. 아무리 연준 할아버지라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만큼은 아무리 크게 얘기를 해도 요지부동으로 남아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미 기대물가가 매우 높기 때문에 통화적 요인의 기대물가 상승분이라도 철저히 통제하고 단속해야만 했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연준이 금리 인상을 서두르고 이례적으로 아주 독한 발언을 쏟아내는 이유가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주제로 가보겠습니다. 분명히 연준이 거칠게 금리 인상 가능성을 몰아붙였어요. 그래서 장기 금리가 속등했다고요. 그런데 앞서 거론해드렸듯이 그들의 행동에도 불구하고 기대 인플레이션을 거의 미동조차 하지 않습니다. 꼼짝도 하지 않아요. 자, 명목금리에서 인플레를 조정한 것을 우린 뭐라고 그래요? 실질금리라고 합니다. 기대 인플레가 거의 움직이지 않는 상황에서 명목금리가 오르다 보니까 잠깐이나마 이 실질금리가 플러스로 전환되는 현상이 벌어졌었습니다. 지난주 화요일 그리고 수요일 두 차례였죠.
물론 그 이후에는 다시 마이너스로 전환되긴 했습니다만 이는 팬데믹 이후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 많은 투자자들이 어, 이거 뭐지? 라고 궁금해하시기 시작했어요. 또한 이에 대해서도 두 가지 주장이 맞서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실질금리가 플러스로 전환됐다라는 것은 위험자산 투자자들에게는 안 좋은 소식이 될 것이다 라는 주장이고요. 두 번째 주장은 성장률 측면에서의 하락 압력이 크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시장에서 생각하는 것보다는 좋아지고 있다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자, 일단 실질금리가 플러스로 전환된다라는 점이 위험자산에 대해서 안 좋은 소식이다라는 주장에 대해서 일부 저는 동의합니다. 특히 스타트업들이나 피인수되는 기업들에게는 비극의 시간이 될 수도 있거든요. 기업들을 인수하거나 합병할 때 그 회사의 가치를 현재의 할인율로 할인을 해서 인수가격을 결정하게 되죠. 예를 들어서 뭐 십 년 뒤에 미래 가치가 일조 정도 되는 기업이 피인수를 앞두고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현재 그 기업에 적용되는 리스크 프리미엄을 감안한 어, 이른바 요구 수익률이 십 퍼센트라고 가정해보죠. 그러면 미래의 가치 일조 원을 뭘로 나눠요? 일 점 일의 십 제곱으로 계산을 해서 현재 가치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십 퍼센트였던 요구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까지 오른다면 이 분모가 변하죠. 분모의 일 점 일이 일 점 이가 되고 그만큼 피인수 기업의 실질 가치는 하락하게 됩니다. 싼 값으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기업을. 굳이 피인수 기업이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신용도가 낮은 한계 기업들에게는 조달 비용이 늘어나는 것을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말이죠. 우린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실질금리 마이너스 시대를 살아왔기 때문에 요 약간의 금리 인상에 좀 너무 오버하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뭐 굳이 예전에는 뭐 십 퍼센트 넘는 이자율에도 우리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었어요. 이런 말씀을 굳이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과거에 비해 상대적으로 이자율 수준이 낮아졌기 때문에 고작 몇 퍼센트의 이자 비용 증가가 기업들에게 예전만큼 큰 문제를 만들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그보다 중요한 건 매출입니다. 경기가 좋아서 매출이 조금만 증가한다고 해도 이자 비용 정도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경기적 요인이 기업들의 실적에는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의견이 뭐였냐면 실질금리가 상승세를 보였다라는 것은 연준이 긴축을 하는 상황에서도 성장률에 압박이 없다. 그러니까 연준의 지금 현재 긴축 속도는 시장에 무리되는 수준이 아니다. 걱정 마라. 이런 주장인데요. 저는 이 의견에는 전적으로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장기금리의 상승은 화폐 보유가치를 의미한다라는 점에서 뭐 그럴듯하게 들리기는 해요. 하지만 실질금리가 플러스로 돌아선 이유 중에 하나가 뭡니까? 긴축, 양적 긴축, 큐티라고 하죠. 양적 긴축의 조기 실행, 이것도 영향을 주었다라는 말씀을 제가 여러 번 드렸어요. 이 큐티의 실행 과정에서 어떤 일을 하죠? 장기채를 매도합니다. 장기채 가격이 떨어지고 장기금리는 상승하게 되죠. 금리의 역전 상태였던 것을 다시 스티프하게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요즘 관찰되는 금리 곡선은 전혀 자연스럽지 않아요. 인위적입니다. 실제로 구백오십억 달러의 방향성이 정해진 그날부터 금리 역전되던 것이 해소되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현재 실질금리가 기대 물가보다도 살짝 높아졌다라는 점을 경기에 대한 기대 때문이다 라고 온전히 생각할 수 없다는 얘기죠. 뭐 그런 이유로 우리가 잘 흔히 보는 경기 선행지수도 믿을 수 없어요. 나라마다 다르지만 미국은 일곱 개의 비금융적 요인과 세 개의 금융적 요인으로 경기 선행지수를 구성되게 됩니다. 구성하게 됩니다. 그중에서 장단기 금리 차이는 무려 십 점 오팔 퍼센트의 중요도를 갖고 있어요. 아시다시피 큐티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안이 발표된 그날부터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는 확 벌어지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벌어진 게 아니고 연준이 공격적으로 장기채를 앞으로 매각할 것이다 라는 기대에 의해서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경기 선행지수가 앞으로 설령 긍정적인 면을 우리에게 보여준다고 해도 그 지표를 믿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연준처럼 욕을 많이 먹었던 경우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딱해 죽겠어요. 너무 늦게 긴축을 시작했기 때문에 시장을 망쳤다라는 원망도 들었고요. 최근에는 연준이 과격한 발언을 쏟아내면서도 기대 물가를 잡지 못했다라는 점 때문에 이제 시장이 연준을 불신하기 시작했다라는 악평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연준이 전에 없이 과격해진 이유는 전쟁과 중국발 공급망 충격으로 인해 기대 물가만 미리 이미 지금 삼 퍼센트에 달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만약에 여기에 통화적 문제로 야기된 기대 물가까지 추가될 수 있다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또한 다소 과격한 수준으로 계속 경고를 함에도 기대 물가가 내려가지 않는다라는 불평하시기보다는 전쟁과 공급망 충격으로 인한 물가 이외에 다른 요인으로 인한 기대 물가는 철저하게 통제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으로 좀 더 마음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적어도 한 번 이상의 칠십오 베이스 포인트, 이른바 자이언트 스텝이 반영되기 시작하면서 시장은 공포에 휩싸이기 시작했지만 사실 금리는 원인적 악재가 될 수 없습니다.
경제 현상에 대한 결과물일 뿐이죠. 아니, 물가가 오르니까 금리를 올리는 거지 금리를 올려서 물가가 오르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금리가 아니라 여전히 이 금리를 올릴 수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중국 대도시의 락다운을 주시하셔야만 됩니다. 지난 삼 주에 걸쳐서 중국의 락다운과 관련된 소식을 집중적으로 전해드렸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도 최근 다시 악화되기 시작했어요. 미국과 독일, 영국 등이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그동안 방어적 자세만 취했다가 이제부터는 좀 더 공세적 자세로 전환시키려는 움직임이 관찰되기 시작했거든요. 우크라이나를 그대로 방치해둔다면 뭐 앞으로 덩치가 큰 나라가 힘으로 작은 나라를 침공해서 합병시킬 수도 있다라는 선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영국에서는 나토가 우크라이나에 좀 더 강력한 공격용 무기를 지원해야 한다라고 주장합니다. 또한 그렇게 지원된 무기가 방어용이 아니라 러시아 본토까지 군사시설을 공격하는 것은 이건 완전히 합법적이다라고 주장하기 시작을 했어요. 막고만 있을 수 없다는 얘기죠. 우리 시간으로 수요일 새벽 미국 증시가 급락했던 것은 금리가 하락하면서 발생했기 때문에 금리에 의한 하락이 아니었어요. 새로운 지정학적 리스크가 반영되기 시작한 겁니다. 특히 이 전쟁이 팔월까지도 지속된다면 국제 곡물 가격의 급등을 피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곡물 가격의 상승은 팔 개월 전후의 시차를 두고 식음료 물가를 올리기 때문에 여름 이후에도 물가가 계속 잡히지 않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다만 그렇다고 주식을 버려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전쟁도 중국의 바이러스도 시장에서는 상당 부분 선 반영시키고 있으니까요. 아, 다음 주 목요일은 휴장이죠. 어린이날. 목요 스페셜 리포트도 한 주간 쉬겠습니다. 이 주 후에 뵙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금리와 물가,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박문환 파트너께서는 최근 연준의 과감한 행보는 전쟁 그리고 공급망 충격에 대한 대응 차원일 것이며 또 금리 자체가 지금 주요 악재는 아니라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사태 악화가 우려된다며 그 이슈와 중국 주요 도시의 락다운도 주시해야 한다는 조언 주셨는데요. 오늘 강의가 여러분의 투자에 참고가 되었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 주 뒤에 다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